자, 데이 2는 크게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없어서 바로 이제 네 가지 문제 2-14번부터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 야, 보자. 5의 x승을 t라고 치환을 하면 t제곱 마이너스 5t 더하기 k는 0이 돼서 얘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을 갖는다? 그럼 판별식이 0보다 크다만 하면 되겠느냐라는 얘기를 지금 하는 거죠. 아닌 거죠. 중요해. 잘 봐. 얘가 알파하고 베타의 근을 갖게 된다면 이 문제가 원하는 건 알파가 0보다 크고 베타가 0보다 크고 싶은 거야. 근데 문제는 이 방정식의 해는 뭐가 되냐? 5의 알파승과 5의 베타승의 근이 되죠. 내가 5의 x승을 치환했기 때문에 이 방정식에는 얘가 되는데, 그럼 양변의 밑이 5인 지수를 이렇게 취하게 되면 5의 알파승도 1보다 커야 되고 5의 베타승도 1보다 커야 되고, 그래서 얘네들은 누구다? 1보다 큰 두 개의 근을 가져줘야 돼. 자, 그럼 이거는 근의 분리라 해서 우리가 어떻게 그림으로 문제를 해결을 하지. 그래서 이 함수의 대칭축은요, 2분의 5입니다. 자, t축에 대해서 t는 2분의 5라고 하는 대칭축을 갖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1보다 큰 곳에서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두기 때문에 1이 어느 위치에 있어야 되냐면 1이 바로 이 위치에 이렇게 1이 있어줘야 돼. 1보다 큰 쪽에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줘야 되니까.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첫 번째, 판별식은 0보다 커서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긴 갖대. 근데 만약에 함수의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게 되면 1보다 큰 쪽에는 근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안 되거든. 그래서 이런 조건과 함께 두 번째 뭘 해야 되냐? 내가 얘를 ft라고 이름을 붙였을 때 f에 1을 대입한 결과가 양수가 돼야 된다는 조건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1을 집어넣어 양수가 돼야지만 1 오른쪽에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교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k값의 범위를 찾아줘야 돼. 그래서 첫 번째 판별식, 자, 25에서 4k를 뺀 게 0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k값은 4분의 25보단 작아야 돼. 근데 1을 집어넣은 결과인 마이너스 4 더하기 k는 0보다 커야 되므로 k값은 4보다는 커야 되고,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k값은 5하고 6뿐이다. 그래서 두 가지만 이 문제 답이 되겠죠. 그래서 개수는 두 개. 자, 14번 문제였습니다.
선생님, t가 왜 1보다 커요?
5의 알파승과 5의 베타승 1보다 크니까?
0보다 큰 거 아니에요?
알파하고 베타는 0보다 크지. 근데 5의 x승을 치환했으니까 이 방정식의 해는 5의 알파승과 5의 베타승이지? 그러니까 알파하고 베타가 0보다 크니까 양변의 밑이 5인 지수해주면 5의 알파승은 5의 0승인 1보다 크고 5의 베타승도 5의 0승인 1보다 크고, 그래서 1보다 큰 근을 가져줘야 되는 거지. 대답이 됐지? 자, 밑에 있는 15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 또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보던 문제랑 좀 약간 스타일이 좀 다르죠. 자, 보자. 이번에는 얘를 뭐라고 치환하냐면 t라고 치환을 하지. 그럼 이 친구 뭐야? t제곱 마이너스 2야?
영혼 없이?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형태가 아니면 양변 제곱해서 확인해 봐야겠지? 앞에 거의 제곱인 4의 x승과 뒤에 거의 제곱인 4의 마이너스 x승과 얘랑 얘랑 곱한 거의 두 배인 마이너스 2가 요게 이제 t제곱이 되니까 그럼 이 친구는 뭐가 되냐면 t제곱의 더하기가 되겠죠? 이번엔. 그래서 정리해주면 t제곱에 더하기 at에 더하기 9가 0이 돼서 자, 얘가 실근을 갖기 위한 조건을 지금 확인해보고 싶었던 거야. 근데 중요한 거야. 얘가 더하기잖아, 중간에가. 그럼 t가 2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를 가지니까 2보다 큰 근을 갖고 싶다라는 게 우리 교재에 있던 문제야. 얘가 더하기면 t가 자체적인 범위로 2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를 갖게 되면 만약에 2보다 작은 해가 나오면 버림을 받게 되니까 그래서 이 방정식이 2보다 큰 해를 갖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 근데 이제 궁금한 건 이거야. 야, 이 t값이 스스로의 어떤 범위를 가질까요? t값이? 자체적인 범위를 가질까? 영화야, 어떤 범위를 가질까? t는
2보다 크거나 같다.
2보다 크거나 같다? x 대신에 한 마이너스 2 넣어봐. X 대신에 마이너스 2 넣잖아? 그럼 4분의 1에서 4를 빼니까 마이너스 3.5가 돼. 항상 2보다 크거나 같다고 할 수가 없어. 얘가 더하기가 돼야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2보다 큰 거야. 여기 빼기니까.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100 정도 집어넣어 보잖아? 그럼 마이너스 2의 100승. 그래서 이게 t는요, 모든 실수값을 다 가져. 모든 실수값을 다 가져. 우리 지난번에 지수로그 취할 때 기억나? 로그는 그냥 판별식을 썼지. 왜? 로그는 치역이 모든 실수이기 때문에. T 모든 실수 될 수 있어. 그래서 얘가 어떠한 형태의 근을 갖는다 하더라도 그거 다 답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 그래서 이 문제는 판별식만 써도 돼. 자, t가 모든 실수값을 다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판별식만 써도 돼. 로그랑 마찬가지 원리라고 생각해주면 돼. 자, 그래서 얘가 실근을 갖기 위한 조건, 판별식에 해당하는 a의 제곱에서 36을 뺀 놈이 0보다 크거나 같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또는 a값이 6보다 커야 되는데 양수 a의 최소값이라 했으니까 최소값은 바로 6이죠. 그래서 정답은 그거의 제곱인 36이 정답이 된다. 자, 다시 치환한 변수가 특정한 범위를 가져야지 문제가 생기는 거야. 치환한 변수가 모든 실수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t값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 모든 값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판별식만 사용해도 된다는 거. 요걸 좀 주의해서 기억해 두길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 자, 선생님이 이런 식이 나오는 문제는 어떻게 해결을 하려고 했냐면 일단 먼저 식 위에 내용들을 보고 이름표를 붙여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름표를 붙여달라. 한번 가볼까?
자, V라고 하는 놈이 진동 가속도 레벨이래. 이거 뭐야? 하여튼 뭐 진동 가속도, 진가라 할게. 진가, 진동 가속도. 그 다음에 A는 편진폭, 편진폭. 몰라, 뭔 소린지. 자, 편진폭이 이제 A가 되는 거고, W는 진동수, 뭐 오메가인지 모르겠지만 진동수. 그 다음에 K는 상수니까 보통 값을 구하거나 아니면 사라지거나 중에 하나니까 별로 신경 쓸 필요 없고. 그래서 이 문제는 편진과 진동수와 진가에 대한 관계식이다라고 봐주면 돼. 시은아, 아예 엎드려 자는 건 좀 아니지 않냐, 민지야? 그지? 아예 엎드려 자면 안 되지. 시은아? 시은아! 시은아! <laughs> 볼까 좀? 자, 보자. 보통은 상황이 두 가지가 주어진다고 얘기를 했어. 편진폭이 A1 진동수가 18대 진동가속도 레벨이 38이다. 이런 조건 하나. 그 다음 두 번째 컨디션. 자, 편진폭이 A2고 진동수가 88고 진동가속도 레벨이 90이다. 이거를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대입하라 그랬어. 그럼 진가에다가 이제 첫 번째 상황을 집어넣어 보면 야, 83이 나온대. 근데 20 곱하기 로그에 K에 자, 편진이랑 진동수를 곱해야 되거든. 편진이랑 진동수 곱하면 A1 곱하기 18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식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두는 거고. 그다음 두 번째 상황 집어넣을게. 91이래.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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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편진 제곱이야? 편진 제곱. 그 A1의 제곱이고. 자, 20.
그게 아니라 진동수가 제곱이에요.
아, 진동수가 제곱, 진동수가 제곱. 자, 10파이의 제곱이고 A1에. 자, 여기 20에 그 다음 로그 K에 A2에 이번에는 이제 진동수가 80파이니까 자, 80파이의 제곱이 되겠죠. 자, 지난번에 얘기했지? 지수는 나누고 로그는 빼라고. 자, 아래식에서 위식을 뺄게. 91에서 83 빼면 8이니? 그럼 20으로 인수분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얘에서 얘를 뺀다는 건 이 진수를 이 진수로 나눈다는 뜻이지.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되게 되면 로그에 자, 이 진수 K A2의 80 파이의 제곱을 얘를 빼겠다는 건 이 진수로 나누겠다는 뜻이다. 이거의 진수의 역수를 곱하겠다는 뜻이다. A1 10파이의 제곱의 K. 이게 아래식에서 위식을 뺀 거야. 계수인 20으로 인수분해하고 로그 뺐으면 이제 진수의 나눗셈으로 대체를 한 거죠. 그럼 KK 약분 되고. 자, 16. 자, 이거는 6400파이의 제곱이 되고 여기는 100파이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파이 제곱 파이 제곱 나눠지고 100, 100 약분되면 64가 남죠? 그래서 정리하면 8이 나온다. 20배가 되고 자, 로그에 뭐가 나오게 되냐면 A1분의 64A2.
자, 근데 궁금한 건 지금 A1분의 A2가 궁금한 거기 때문에 요거 분해해서 넘겨서 계산해주기만 하면 된다. 자, 일단은 지금 로그를 뭐로 계산하라는 얘기가 전혀 없죠. 그럼 이건 이제 양변 다 계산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자, 양변 나눠. 그럼 뭐가 되니? 20으로 나누면 20분의 8이니까 4로 약분돼서 5분의 3가?
5분의
5분의 2, 5분의 2, 5분의 2가 되고, 그럼 로그 10에 이제 얘가 뭐가 되냐면 A1분의 뭐가 되냐면 64 A2가 되겠죠? 근데 여기 지금 현재 밑이 10인 로그가 생략이 되기 때문에 양변의 밑이 10인 지수 취해주면 사라지고, 그래서 A1 분의 A2의 64배가 바로 10의 5분의 2제곱이 되고, 근데 궁금한 건 A1분의 A2니까 양변 64로 나눠주면 64분의 1 곱하기 10의 5분의 2승이라고 하는, 그래서 4번이 바로 정답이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 별거 없는 거야. 대입하고 로그는 빼. 지수는 나누고. 근데 간혹가다 로그 나누는 거 있어. 간혹가다 지수도 빼는 거 있어. 근데 보통은 로그는 빼고 지수는 나눠라. 이게 일반적인 풀이 방법이 됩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자. 호, 44번 또 보자고. 맥동 변광성이래. 이름도 정말 똥같지, 그지? 맥동 변광성. 팽창과 수축을 반복하여 광도, 빛이 밝기는, 빛의 밝기가 이제 변하는 별인데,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식이 딱 주어지면 뭐라 그랬지? 두 가지 상황 비교하라 그랬는데, 이거는 그냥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두 가지 상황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건데, M은 뭐냐면 절대 등급. 절대 등급. 그 다음 R은 뭐 반지름이겠지 뭐. 오케이, 반지름, 반지름. 그 다음 T1하고 T2는 바로 온다면 온도, 온도, 온도. 그죠? 온도, 표면 온도. 자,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컨디션을 또 마찬가지로 집어넣어 줘야 된다. 한 가지 상황 볼게. 반지름의 길이가 5.88에 표면온도가 5000일 때 절대 등급이 0.7이라는 하나의 상황. 이거를 1번 상황이라 얘기를 할게. 1번 상황. 1번에 다 집어넣을 거야, 이제 이것들을. 자, 맥동변광성에 수축하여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표면온도가 7000이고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0.3이다 라고 하는 상황을 2번 상황이라 해서 이런 상황들을 다 집어넣어 볼게. 자, 등급부터 갈게. 자, 2번 등급이 먼저 나와야 된대. 2번 등급. 자, 2번의 등급 마이너스 0.3 빼기. 자, 1번의 등급 0.7는 자, 5 곱하기 자, 로그에 자, 첫 번째 반지름이 먼저 나와야 된대. 첫 번째 반지름 5.88의 10의 6승. 자, 5.88의 10의 6승. 5.88의 10의 6승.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반지름이 나와야 되는데 두 번째 반지름은 내가 잘 모르는 거고 지금 구하고 싶은 거고. 자, 더하기 10배 로그. 자, 첫 번째 상황의 온도가 먼저 나와야 된대. 자, 첫 번째 상황의 온도 5000.
자, 두 번째 상황의 온도 얼마? 7000. 자, 난 지금부터 얘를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말이 쉬워서 그렇지. 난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자, 얘가 마이너스 1이니? 마이너스 1이니? 그럼 다 밑이 10인 로그로 표현해보면, 자, 왼쪽은 이렇게 돼. 로그의 10분의 1이지. 그지, 그지, 그지? 그럼 이거 계수 위로 올려주면 좀 더럽지만 봐. 자, 로그의 R분의 5.88 곱하기 10의 6승의 전체 5제곱이 되고, 전체 5제곱 플러스, 자, 약분돼서 7분의 5죠? 그럼 얘는 로그 7분의 5의 몇 제곱이 되냐면 10제곱이 되거든. 자, 그러면 이거 로그 로그 덧셈이 저 결과 되니까 최종적으로 알 수 있는 거 10분의 1이 뭐가 되게 되냐? R분의 5.88의 10의 6승 전체 5제곱이 되고 곱하기, 자, 7분의 5의 몇 승이 되게 되냐면 10승이 되게 된다. 자, 계산이 좀 극혐처럼 보이지만 요거 5제곱으로 묶어주면 앞에는 R분의 5.88이 남게 되고, 그럼 요거 제곱하면 올라가 되면 49분의 5가 되게 되는데 요거 분수로 바꿔서 계산하면 얘랑 약분이 돼. 약분이 돼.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거 제곱한 거 계산해서 얘가 10분의 1이다. 그래서 이걸 R로 정리해주면 R값이 이렇게 지수의 형태를 쓰게 되는 표현으로 나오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 아, 10의 6승. 10의 6승.
쟤는 왜 5예요?
어떤 거?
저 오른쪽 49분의 5.
7분의 5승으로 묶으면은 이제 7분의 5의 제곱이니까, 아, 25, 25. 25로 계산해서 약분해서 계산해 주시면 결과 나오게 됩니다. 의외로 간단하게. 분모 분자 4 곱하면 위에가 100이 되거든. 그럼 분모 분자 4 곱하면 위에 100이 되거든. 그럼 소수점 없어지고, 여기다 4 곱하면 얼마니? 4 곱하면 200, 4 곱하면은 160에 30이니까 190 얼마인데 여기 약분이 돼버려. 그래서 위에가 그냥 4가 돼버리고, 그래서 간단히 계산되니까 나머지 계산 니네가 한번 직접 해볼 수 있도록 분모 분자 4 곱해서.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양변에 5분의 1승 하면 10의 마이너스 1승인데 이번에 5분의 1승 해줄 것이고, 계산을 해달라는 눈빛이어서, 그럼 이게 분모 분자 4 곱하면은 위에는 588, 100이 되니까 곱하기 10의 6승이 되고, 여기다 4 곱하면 얼마니? 160에다가 4, 9, 36이니까 169거든? 169. 맞나요? 199, 199.
39?
자, 다시. 여기다 4 곱하면 160에 4, 9, 36이니까 196분의 1.
30.
됐나? 그럼 얘랑 얘랑 약분되면 이쪽에 3이 남죠? 그죠? 그래서 양변 10의 6승 나눠주고 역수한 다음에 3 곱하면 R로 정리 가능하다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나머지 계산 니네가 마무리 해볼 수 있도록. 그래서 데이 2에 나와 있는 문제들은 자, 이런 문제들이 좀 주를 이룬다.